어느 저택의 정원에서 강력한 일격을 가하는 남자. 차례로 집안 사람들을 격파합니다. 예초기는 선 넘는데요? 그냥 심심했던 저택 주인이었고, 그의 정체는 건강식품회사 대표 블레이크 쏜. 엄청난 재벌이었지만, 베풀 줄 모르는 그는, 오늘도 그냥 놀러 나갑니다. 요란한 이동 중에 경찰의 추격을 받게 되는데요. 소네겐 다 장난 같은 해프닝일 뿐이었죠. 추격을 피해 디바 공을 시전하고 근처의 쇼핑몰로 숨어듭니다. 그러다 발견한 산타 옷 위장을 시작합니다. Merry Christmas. Ho h 하지만 걸려 부렸고 쓰레기 통로로 숨었는데요. 산타 마네킹의 머리를 그만. 휴식 중인 엘프 알바에게 발견됐습니다. 이 쇼핑몰에선 산타 이벤트가 준비됐지만 하필이면 산타 알바가 지각 중인 상태였습니다. 하필이면 혼절한 남자의 지갑을 보니 슈퍼 금수저 쏜 사장 충격의 기억을 상실했고 진짜 산타라고 둘러대는데 이걸 믿어버리네요 한편 이 마을에는 프로스트라는 빌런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유는 알수 없었지만 주민들을 괴롭히며 땅을 사들이고 있었죠 음. 설정이 결벽증이지만 Get these 그리 낯설지 않은 모습입니다. <웃음> <웃음> 마지막 목표는 바로 고아원 얼떨결에 산타가 된 블레이크는 꼬마 고객들을 응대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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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이 슬쩍한 카드로 돈을 인출하려는데 지문 인식이라서 안 되겠군요. 게다가 모금함을 슬쩍하는 양아치들이 적발됐고, 우리 근육질의 산타가 타일러 줍니다. 어딘가 익숙한 장면 같은데, 사실 이 블레이크 배우는 전설의 레슬러 헐크 호간입니다. 그리고 뭔가에 이끌리듯이 고아원으로 향하는 센타클로스와 좀도둑엘프 그 시각 고아원에서는 악당 프로스트 일당이 협박을 나왔습니다 깽판을 부리는데요 우리 센타클로스가 저지합니다 격한 환영을 받으며 고아원 식구들과 저녁을 먹게 되는군요. 프로스트 일당은 oh, 왜 저러는 걸까요? No <웃음> <웃음> 그렇게 하루 묵고 가게 되자 미국판 빵꾸똥꾸가 엄청 신났습니다. 순진한 건지 진짜 산타라고 믿고 있는 블레이크 아저씨. Hi. 다음날 아침 식사 시간 I saved you, it over. 충격적인 노 메이크업입니다. You uh, uh... uh, so 쉽게 믿는 빵꾸똥꾸. 그런데 이 제품은 아직 기억을 찾으면 안 되겠죠. Your on the 그리고 지문 모든 컵을 득템 옷을 힙한 버전으로 리폼까지 해 줬습니다. <놀람> 이것도 TV에서 본거 같은데. <놀람> 프로스트도 어딘가 나치 <낯이> 있다고 느끼는데요. <놀람> 컵에 묻은 지문을 써봤지만 반대 손이라서 실패. 그리고 그는 납치되기에 이릅니다. 구식이긴 하지만 영상 통화로 비대면 협박을 하는 프로스트. 그에 따라 고아원을 떠나려고 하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때. 강력한 도발을 시전하는 악당들 다시 한번 혼쭐을 내주는데요 남자 꼬마애가 사라졌고 I I 그를 추적해갑니다 그리고 도착한 프로스트의 저택 새총으로 어택 But... 나쁘다며 질책 like of... 뭔가를 발굴할 거라는 계획을 엿듣습니다 땅 속에 뭔가 있는 걸까요? 지하엔 오래된 시설이 있답니다. 여기 아이들이 자주 간다는 아지트. 암호를 몇 개만 알고 있다는데 왜 때문인지 나머지 암호를 완성해내는 센터클로스. 문을 열어보니. 신비한 광물이 가득하고 뭔가 신밧드의 모험이 떠오릅니다. 똑똑이 꼬마에 따르면 아무튼 엄청 비싼 광물이라는데 프로스트는 이걸 노린 거였습니다. 그런데 폭발성이 있는 위험한 물질. 어이없게도 이제서야 자신의 정체성으로 의심하는 센타에게 절반의 진실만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양심의 기로에서 갈등하는 엘프 씨. 결국 악당들을 끌어들였군요. 또다시 그들을 혼내주던 센타는 그만 추락하게 되고 자신의 저택에서 눈을 뜹니다. 기억이 모두 돌아오긴 했지만 악당들의 간교에 실망하고 고아원은 최대의 위기에빠집니다 후회 중인 배신자 그때 방역을 하며 쳐들어온 악당들 졸개는 이게 다였는지 애들을 광부로 쓰겠다는군요. 결국 엘프 아저씨는 양심 고백을 시작합니다. 드디어 센터가 아닌 블레이크 패밀리 출동. 또 다시 무능한 경찰들의 추격이 시작되지만 자사 제품 프로틴으로 쉽게 따돌립니다. 시민에게 로우를 가기는 경찰이라니. 주인공은 아이들 이니 만큼 함께 반격 을시 작하 는데, 요 전기 누 나의 기습 이 이어 지고, 여 자를 때리 는건 바로 엘프 아저씨 둘은 코스프레 를벗어던 지고 친구 로서 협력 을 시작 합니다. 가만보니 모든 걸 알고 있던 고아원의 아저씨 놀랍게도 소는 이 고아원 출신 게다가 어릴 적베프는 바로 프로스트였습니다. 그리고 지하에선 어릴 적 비밀을 까발리며 영혼의 마다이가 펼쳐집니다. 가슴 아픈 얘기지만 둘은 입양된 가정의 형편이 달랐던 거였죠. 그렇게 두 명의 인생이 달라졌다는 이야기. 뜬금없는 광물검 대결 후에 대폭발 위기에 빠집니다. 그리고 결국 세트 철거하는 김에 파괴되는 것으로 마무리한 고아원. 거처가 사라진 고아원 식구들은 블레이크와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악당들은 죗값을 치르면서 따뜻한 엔딩을 맞이합니다 미래클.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1996년작 산타클로스입니다 원제는 산타 위드 머슬이니 몸짱 산타쯤 되겠네요 미국 프로레슬링의 레전드 헐크 호간이 주인공입니다 근육질 갑부 아저씨에게 기억상실과 출생, 성장의 비밀, 어릴 적 친구의 배신 등 다채로운 막장 요소들을 다 때려박은 영화였는데요. 제작사가 각본을 너무 뜯어고친 탓에 최초 각본자가 크레딧에서 이름을 빼달라고 소송할 정도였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해서 원래 각본이 궁금하지도 않은 건 왜일까요? 아무튼 크리스마스 특수를 노리고 제작했지만 어째선지 11월 초에 개봉했고 금방 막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껏 리뷰했던 영화 중에 평점이 가장 처참하네요. 똑똑이 꼬마역의 밀라쿠니스는 이후 세븐티스 쇼와 블랙스완에서 좋은 연기를 선보입니다. 미국판 빵쿠똥쿠는 최근까지 애니메이션 등에서 활발한 연기 활동 중이네요. 고아원의 아저씨는 제3의 공포 스타프에서 초콜릿칩 찰리로 나왔었죠. 마지막으로 1996년 영화 제작 당시에 헐크호간의 머리 상태는 이랬고 촬영 때는 가발을 착용했었다고 하네요. 자, 그럼 모두 풍성한 한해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화는 신년특집 주성치 영화입니다. 안녕!